역시 위생은 중요합니다.
따봉.
아, 이게 샌드위치의 재료인가요? 아니면
껍질이 들어가서 고생하는 시집 가면 요리 잘하겠네. <laughs> 알아서 하세요. <laughs> 아 역시 음식은 손맛이죠. 이야 누가 했습니까 이거? 이야 다 탔네.
아니 아니 그래 그래.
키친타올 가져와서 기름 닦아내면서 해야지. 빨리 가져와 키친타올. 야 여기다가 어떡하냐? 야 환경 호르몬. 어 잘 볶았다. 젓갈 거꾸로다. 아 뜨거. 야 감자칼.
야 망했다.
아! 삶은 달걀인데
이게 막혀 있었는데 누르니까 뻥 터지면서
물 끓고 놔야지. 아.
끓이면 안 돼요. 한강물 먹는 것 같아요. 아무 맛도 안 나요.